안녕하세요, 데이빗입니다. 이번 영상은 특별히 중요한 내용은 아닐 수도 있지만 누군가에겐 궁금한 부분이 될 수도 있는 내용이 있어서 영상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바로 TCR 어드밴스 프로 등급의 프레임과 TCR 어드밴스 등급의 프레임이 동일한 카본 등급으로 스펙상 표기가 되어 있는데요. 스펙상으로 프레임 등급은 모두 Advanced Grade Composite라고 표기되어 있으며 차이점으로는 Overdrive 그리고 Overdrive 투로 서로 다른 steerer tube 사이즈를 가진 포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Overdrive는 일반적인 브랜드에서도 흔히 사용하고 있는 일과 팔분의 일 사이즈이며 Overdrive 투는 일과 사분의 일 사이즈로 대표적으로 자이언트나 캐니언 같은 브랜드에서 사용하고 있는 규격입니다. 여기서 지난 TCR 리뷰 영상에서 댓글로 문의받은 내용 중에 어드밴스와 어드밴스 프로의 frameset 차이점은 포크만 다른 것으로 알고 있는데 맞을까요? 라는 질문이 있었는데요. 과연 두 등급의 프레임이 완전히 동일한지 포크만 서로 다른지에 대해 조금 더 상세히 살펴보고자 합니다. 외관적으로 봤을 때도 확연히 다른 부분은 stem 하단의 spacer들의 사이즈입니다. 더 큰 규격의 steerer tube를 커버하기 위한 형태이기도 하겠네요. 프레임을 상세히 비교해 보아도 외관상 차이는 보이지 않습니다. 이번에는 포크를 분리해서 부품들의 구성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어드밴스 프로 등급과 어드밴스 등급의 steerer tube 외경입니다. 어드밴스 프로 등급의 steerer tube는 일과 사분의 일 인치 사이즈로 확인되고요. 어드밴스 등급의 steerer tube는 일과 팔분의 일 인치 사이즈로 확인되네요. 다음은 헤드셋 구성입니다. 위쪽은 어드밴스 프로 등급의 헤드셋 구성이고요. 아래쪽은 어드밴스 등급의 헤드셋 구성입니다. 전체적으로 형태는 비슷하지만 서로 다른 포크 사이즈의 동일한 프레임을 구성하기 위해 헤드셋 구성이 다릅니다. 대체적으로 프로 등급의 헤드셋이 내경 그리고 외경이 큰 부품들로 구성되어 있으며 특히 베어링은 상하단 모두 외경은 서로 동일하지만 내경은 프로 등급의 베어링이 더 큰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프레임의 헤드 튜브 내경입니다. 두 가지 프레임 모두 동일한 사이즈로 측정이 되네요. 지금까지 살펴본 내용을 정리하자면 프레임은 완전히 동일하며 서로 다른 데칼과 부품 구성으로 등급을 나누고 있습니다. 다만 어드밴스 등급의 경우 front steering 성능을 올리고 높은 steerer 강성으로 좀 더 경쟁적인 riding을 소화할 수 있는 Overdrive 투 규격의 포크가 아닌 것은 아쉬움으로 남겠습니다.
입문급인 TCR 어드밴스 등급의 프레임이라 할지라도 충분히 훌륭한 퍼포먼스를 낼 수 있는 프레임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이미 티씨알은 성능적으로도 동급 내 비교 대상이 없는 것으로 모두가 알고 계시는 만큼 어떤 등급의 티씨알을 구입하시더라도 후회 없는 선택이 되시리라 생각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혹시 추가로 궁금하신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